단순한 재활용이 아닌 폐품으로 예술작품이나 생활 소품을 만드는 업사이클링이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 작품에는 자원의 재활용으로 환경을 보호하려는 작가들의 노력이 담겨있기 마련인데요. 이러한 업사이클링 작업이 학생들의 체험학습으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현숙 기자입니다.
가위로 오리고 펀치로 구멍을 뚫어가며 학생들이 무언가를 만듭니다. 업사이클 체험학습에 참여한 학생들 앞에 놓인 작업 소재는 놀랍게도 버려진 자전거 바퀴에서 나온 고무 튜브입니다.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소재를 이용해서 사람들이 접근하기 쉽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건 자전거 튜브예요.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다가 버려지는 그런 튜브를 이용해서 좀 짧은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고 있어요.
쓸만한 물건이 될까 싶었지만 품을 들이고 디자인을 더했더니 튼튼하면서도 멋스러운 파우치가 됐습니다.
어, 자전거 타이어로 이렇게 만든다는 게 정말 신기했고 재밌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작년 십이월에 문을 연 강동 리사이클 아트센터는 이처럼 버려진 물건들이 재활용을 넘어 새로운 물품으로 다시 탄생하는 업사이클 전문 작업 공간입니다. 이곳 공방에는 스물여섯 명의 업사이클 작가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자원에 예술을 더합해서 새로운 공간을 창출한, 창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리사이클 아트센터 작가들이 모여서 지역과 연대해 학생들을 위하여 공유사업을 하고 있고.
재활용과 창작 예술이 만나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내는 업사이클 작업은 자원의 순환과 공유 정신을 배울 수 있어 학생들의 체험학습 공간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 아트 체험은 지난달부터 관내 중학교를 대상으로 시작됐지만 앞으로는 지역 주민까지 참여의 폭을 넓혀 나갈 계획입니다. 씨앤앰뉴스 유현숙입니다.